화성시가 학생들의 영어 능력 향상과 학부모의 사교육비 절감을 위해 운영 중인 원어민영어 화상학습 프로그램이 이천십삼 년 이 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. 지난 이천십 년 서울 노원구의 원어민영어 화상학습 시스템 이용에 관한 협약을 계기로 시작하게 된 원어민영어 화상학습은 학생 자부담과 화성시 지원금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.
화성시 원어민영어 화상학습은 원어민과의 화상대화를 통한 영어 교육으로 경제적 시간적 부담을 줄여 사교육비 절감 및 공교육 활성화의 여건을 조성하여 교육 불균형 해소, 교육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영어 말하기에 대한 자신감, 외국인에 대한 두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원어민영어 화상학습은 연수강 인원 구천여 명으로 우리 학생들의 호응도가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.
원어민영어 화상학습은 레벨 테스트를 거쳐 팔 단계의 수준별 맞춤 화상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원어민 한 명에 수강생 네 명이 실시간 수업을 통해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높일 뿐 아니라 학생들 간의 경쟁을 통해 학습 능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특히 저렴한 교육비로 학생이 원하는 시간에 학교나 집에서 손쉽게 강의를 들을 수 있고 국가 영어능력평가시험 대비와 성적 우수자에게는 해외 영어 캠프를 전액 무상 지원하고 있어 관내 학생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
혼자 책으로 공부할 때는 힘들고 어려운 것도 많았지만 선생님, 원어민 선생님이 어려운 것도 잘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이번 화성시 원어민영어 화상학습은 일반 학생 구백 명, 저소득층 학생 백여 명을 모집할 예정이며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 계층 등 저소득층 자녀는 수강료 전액을 지원받게 됩니다.
The, T, the,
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양질의 교육과 교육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차에 화성시에서 화상영어를 그 활용하는 학생들, 일부 학생들이 영어 실력이 몰라보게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. 현지에 나가서 영어 공부를 할 수 없는 그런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이 화상영어를 통해서 원어민 선생님과 꾸준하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은 효과도 상당히 크다고 보고요. 그래서 더 많은 학생들이 화상영어에 좀 참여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참여 대상은 화성시에 주민등록이 돼 있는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중학교 삼 학년인 학생이며 신청은 화성시 원어민 화상학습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오는 이십칠 일까지 할 수 있습니다.
어, 어, 애프터.
기타 자세한 사항은 화성 원어민영어 화상학습 콜센터 일오칠칠에 공오팔오로 문의하면 됩니다.